여러분 안녕하세요. 민로그의 민수입니다. 우선은 아침에 가장 기본인 이불 정리부터 해주고요. 오늘은 무려 11시 35분, 늦잠을 자버렸는데요. 어제 회식을 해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해장 음식부터 빠르게 시켜볼게요. 자, 이제 배달이 왔는데요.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해장 음식은 무엇인가요? 저는 냉면을 가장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냉면을 시켜봤어요. 시원한 냉면 국물에다가 다대기 한번 싹 풀어가지고 먹으면 또 해장이 그렇게 좋거든요. 어제 회식 때문에 그런지 얼굴이 엄청 부어있더라고요. 좀 이따 밥 먹고 헬스장 가서 붓기 한번 싹 다 빼고 오겠습니다. 자취 꿀팁! 배달음식 시키면 저 비닐봉지 있잖아요. 저거를 밑에다 깔아두세요. 그러면 이제 음식물 흘릴 일도 없고 책상 깨끗하게 할 수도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제 밥 든든하게 먹어서 해장은 다 마쳤고요. 저번에 소개드렸던 이제 먼슬리브 근처에 있는 헬스장에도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슴이랑 이두를 했는데 너무 잘 먹어서 기분이 매우 좋아진 상태입니다. 또 오늘은 운동 끝나고 특별한 일정이 있는데요. 일정 시작하기 전에 단백질 보충제로 단백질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친구와 무려 먼슬리브 바로 앞에 있는 찜질방을 방문하기로 했는데요. 먼슬리브가 너무 좋은 게 운동시설도 가깝고 찜질방도 진짜 코앞에 있는 그런 위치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진짜 제가 사는 곳이라서 자랑하거나 광고하는 게 아니라 정말 위치가 끝내줘요. 찜질방은 오랜만에 왔는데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땀을 정말 많이 흘렸고요. 여러분 가끔씩 찜질방 한 번씩은 꼭 와주세요. 와서 땀을 흘리시라는 것도 있지만 이 또 계란과 식혜, 이게 또 찜질방의 별미 아니겠습니까? 찜질방에서 땀 한번 쫙 빼주고 이제 식혜를 통해서 수분 보충 해주고 이후에 이제 계란으로 단백질 보충까지. 제가 중학생 때 정말 좋아했던 루틴인데 오랜만에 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제가 <laughs> 옛날에는 이 맥반석 계란이 찜질방에서만 파는 줄 알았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찜질방 올 때마다 엄마한테 막 사달라고 쫄랐었는데 요즘은 쿠팡에서도 비슷한 거 너무 구하기 쉬워서 냉장고에 쌓아두고 먹고 있습니다.
또 찜질방 왔으니까 양머리 수건 한번 해야 되잖아요. 자, 처음에 3분의 1 접어주고 그 뒤로 나머지 3분의 1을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겹치게 만들어준 다음에 끝에 부분을 약 4번에서 5번 정도 접어주는데 저는 머리가 좀 큰 편이어서 4번씩 접어줬습니다. 이후에 그 3분의 1씩 집었던 지점들이 벌릴 수 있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부분을 벌린 다음에 본인 머리에 착용을 해주시면 양머리 완성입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쇼츠로 만들어야겠다. 밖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서 다시 찜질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양머리 쓰고 들어갈 건데요. 자, 목욕이 끝났고 완전 뽀송뽀송해졌습니다. 목욕 이후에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잠실 먼슬리브 근처 맛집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제 잠실 최애 맛집 중 하나, 꼬쟁이입니다. 숯불꼬치를 팔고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적당한 가격대에 이제 모든 꼬치와 닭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 안주 구성 보시면 이렇게 시샤모 구이랑 모든 꼬치로 주문을 해봤는데요. 저는 이 시샤모 구이를 진짜 좋아합니다. 고소하고 안에 알도 씹히는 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맛이에요. 꼬치집에서 1차를 하고 제가 항상 가고 이제 고민을 나누고 친구들과의 우정을 다지는 사운드온으로 이동했습니다. 이 사운드온 바가 참 재밌는 게 여기 계시는 손님들도 혼자 오시는 분들도 많고 사장님이랑 친하신 분들도 많아서 손님들끼리 얘기할 기회가 많아져요. 이때 저희보다 훨씬 먼저 사업을 시작하셔서 이미 성공하신 분들도 계시고 이제 그런 형님분들도 계신데 저희가 여러 가지 여쭤보면 대답도 잘 해주시고 저희가 하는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되게 솔직하게 대답해 주시는 그런 자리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좀 얼큰하게 취해가지고 집에 가고 있고요. 사운드온에서 친구들과 또 재밌는 얘기를 많이 나눴기 때문에 속이 굉장히 후련한 상태였습니다.
GS도 집 앞에 있는 GS에서 이온 음료 정도는 사가야 되는 거 아시죠? 지난 한 주가 정말 바빴기 때문에 이번 주 토요일은 저도 이제 힐링 겸 동네 친구들도 만나고 제가 좋아하는 찜질방도 가고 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바쁘게 살더라도 일주일에 하루쯤은 이렇게 쉬어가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저는 그래서 토요일이 너무나 행복했답니다. 여러분, 안녕!